드디어 신사옥 이전까지 디데이 삼 일, 오랜 시간 기다려온 이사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그동안 공개되지 않았던 새로운 공간들을 이번 영상을 통해 샅샅이 공개합니다. 영우그룹 랜선투어 육 탄! 우선 새롭게 도입되는 스마트 오피스를 공개합니다. 스마트 오피스는 직원들이 자유로운 공간에서 효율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구현한 사무공간입니다. 외부에서 근무하시는 엔지니어분들이 많다는 특성을 반영해 십칠 층에 스마트 오피스를 도입했습니다. 스마트 오피스를 이용하게 되실 직원분들을 대상으로 사전에 설문조사를 진행했었는데요. 부서별로 회의나 소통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반영해서 부서별 구역을 나눈 뒤 그 안에서 자유롭게 좌석을 이용할 수 있는 형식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그럼 개인 짐은 어디에 보관하냐고요? 이렇게 개인 사물함을 별도로 지급합니다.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 오피스 도입을 통해 공간의 제약에서 벗어나 보다 효율적이고 유연한 근무 환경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공간은 따란 phone booth입니다. 그동안 전화 업무를 볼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지 않아 화장실 앞, 회의실, 비상계단까지 떠도는 영우인들을 종종 볼 수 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신사옥 설문조사에서 요청해주신 것을 반영해서 각 층에 phone booth를 도입했습니다. 층별로 무려 네 개! 앞으로는 편하게 전화할 수 있는 환경이 제공됩니다. 이제 전화소리 눈치 보지 마시고 phone booth에서 전화하세요. 마지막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바로 그곳! 라운지층입니다. 다들 생기는 건 막연하게 알고 있었지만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요. 이십 층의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최근 트렌드인 planterior를 적용해 건강하고 밝은 분위기로 꾸며졌습니다. 라운지층은 카페, 식당, 피디알룸 세 가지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이십 층에 위치한 라운지층은 들어가면 카페가 가장 먼저 보입니다. 카페 공간은 현대그린푸드가 운영하는 프리미엄 카페 브랜드인 베즐리가 입점할 예정입니다. 커피뿐만 아니라 맛있는 베이커리도 판매한다고 하니 입구에서부터 맛있는 빵 냄새로 가득 찰 것 같습니다. 그 옆으로 좀 더 들어가면 기다리고 기다리던 구내식당이 등장하는데요. 앞으로는 조식부터 점심까지 구내식당을 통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구내식당 역시 현대그린푸드가 맡아 운영할 예정이며 우리 영우인들에게 맛있고 든든한 식사를 저렴하게 제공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 공간인 피디알은 private dining room이라는 뜻인데요. 분리된 공간을 통해 외부 손님이 오셨을 때 식사 공간으로도 회의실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피디알 룸들은 이렇게 모던한 디자인에 특별히 조명으로 포인트를 줬는데요. 브이아이피실 한 개, 일반실 네 개로 총 다섯 개의 피디알 룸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폴딩 도어를 통해 확장할 수 있는 공간도 있으니 인원수가 많아도 유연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참고로 피디알룸은 총무팀의 예약을 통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라운지층에서 식사하고 카페 공간에서 휴식도 취하고 회의까지 하고 있을 제 모습을 상상해 봤는데요. 얼른 이용하고 싶은 신사옥. 이십칠 일 짐 싸기 전에 유튜브로 씨아이 선포식 시청도 잊지 마시고 우리 신사옥에서 만나요. 영상 좋아요, 댓글, 구독까지 앞으로 소개해드릴 콘텐츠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